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6월 7일이고요. 네, 대보마그네틱 좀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어제 제 유튜브 댓글에 우리 대보마그네틱 한번 봐주세요라는 댓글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좀 들고 와봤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료는요, 네, 우리 구독과 좋아요고, 추가적으로 내가 대보마그네틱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우리 상담받고 싶으신 종목 있으시면요, 네, 유튜브 댓글로 한 번씩 달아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보 마그네틱을 좀 볼 건데요. 현재 우리가 차트만 볼 거예요. 차트만. 자, 차트만 딱 보면은 일단 보시면은 일단은 26,420원 라인 여기를 좀 강하게 뚫어주면서 우리 장기 이평선 라인들을 전체적으로 터치해줬죠, 여러분들. 그와 동시에 주가가 순식간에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온 상태이지만 어디 자리? 25,300원짜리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 라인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저는 이렇게 대보 마그네틱은요, 네, 상승이 나와줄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 현재 여러분들 이때 보시죠, 여러분들. 이때 주가가 24%가량 상승했을 때 거래량이 70만 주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애초에 대보마그네틱 자체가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진 상태고 여기서 주가 세력들이 물량을 좀 많이 받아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물량을 가볍게 올릴 수 있는 상태가 된 거고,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일단 우리가 어디까지 봐야 되냐면은 32,150원 이 라인까지는 저희가 추가적으로 지켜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32,150원 라인에서 한 번 더 매도 진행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자, 96,200원 찍었을 때가 언제요? 2023년 3월입니다, 여러분들. 자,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거의 6배가량 올라온 거에 비해 주가 내려온 속도 진짜 빠르죠, 여러분들. 빠른 만큼 조정 기간이 생각보다 길 거예요. 이제 조정 시작된 지가 여러분들 이제 거의 7개월랑 된 상태인데 조정이 아마 1년에서 1년 반 정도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부분 좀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제이스님, 저 그럼 이 종목을 좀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그러면 뭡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32,150원짜리 있죠. 여기가 현재 이 박스권입니다. 이 박스권 사이에서 이 사고팔고만 반복하고 있어도 돼요. 원래 지금 구간이 좀 강한, 네, 좀 굉장히 좀 지루한 구간이기 때문에 가장 큰 상승을 지금 현재 바랄 수는 없겠지만은 이 박스권에서만 우리가 한번 한번 발라 먹어도 이게 몇 프로냐면요, 여러분들. 이것만 하더라도 자, 보시면은 네, 24%입니다. 24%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잡아가셔가지고 이제 32,140원짜리 한 번 더 던지시고 눌러줄 때 한 번 더 잡으시고, 여러분들. 물론 이렇게 올라가는 속도, 내려오는 속도가 거의 한 달, 한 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달에 그냥 25%씩 꾸준히 수익 낼 생각이 아니라면요, 그럼 뭐야? 우리 지금 당장 좀 버티셔야 된다는 말 한 번 더 전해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어쨌든 거래량이 실리지가 않고 있는 상태고, 이 32,140원짜리 여기를 강하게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는 여러분들 거래량 실력이 있잖아요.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뭐야? 우리가 지금 당장은 내 상승을 바라기는 좀 힘든 상황일 수도 있겠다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현재 우리 대보마그네틱뿐만 아니라 좋은 종목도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그렇다 해가지고 지금 당장에 대보마그네틱 손절하라는 소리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평단이 현재 여기 5만원대이다. 이분들은요, 여러분들 손절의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지금 뭐야? 물타기를 진행하시되, 물타기 진행 자리 어디? 26,000원짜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자리죠. 현재 자리에서 물타기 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서 물타기 하시고 이 위에서는 물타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무조건 우리 지금 당장은 평단 잡아가는 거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한테 우리 유튜브 댓글이거나 한 번 더 적어주시면 제가 그분들 우리 평단 맞춰서 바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제 유튜브 설명란 링크 보시면은 또 우리 소통방 링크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이스였습니다.